신라의 심장 서라벌을 점령한 견훤. 인정사정 없이 휘두르는 칼날에 궁궐은 아수라장이 됐다. 견훤은 승자의 여유를 만끽했다.
우리는 점령군이라고 말일세. 언제 어느 전쟁에서나 승리한 군대는 많은 권리가 있는 것일세.
잔인한 살육과 약탈은 신하와 임금을 가리지 않았다.
도적들이 나를 끌고 가는구나.
경애왕도 끌려가 무릎을 꿇었다.
무릎으로 기어와서 무릎으로 기어와서 술을 따라라.
견훤은 경애왕을 모욕하고 경멸했다. 신라 왕실의 권위가 처참히 무너졌다.
자, 이 술을 핥아라.
씻을 수 없는 치욕을 당한 경애왕.
예! 나는 너 같은 인간을 증오한다. 비굴하게 목숨을 구걸하는 너 같은 인간 말이다. 너 같은 자가 왕이 되었기로 오늘날 신라가 이렇게 된 것이야. 차라리 용감하게 죽어서 그나마 남아있는 신라의 자존심을 지키며 어떠한가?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자, 내가 그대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다.
결국 경애왕은 견훤이 보는 앞에서 자결한다.
음.
저거 찔러.
와, 한 나라의 왕을 눈앞에서 자결하게 한다.
아,
와, 이거는
이제까지 견훤 보면 되게 멋지거든요. 근데 멋진데 갑자기 저 장면에서 모습이
음.
갑자기
그, 어,
네.
폭군으로 변한 느낌이에요.
갑자기 연산군이 나와.
아, 그렇죠. 아니, 의자왕이나 의자왕 아들도 물론 굴욕적으로 당하긴 했지만 저 정도까지 해서 복수를 해야 되나 싶어요.
예. 그리고 되게 멋지게 나왔었는데 견훤이.
너무 폭력적인데요. 네.
근데 이 태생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견훤은 신라계예요.
네.
그런데 지금 하는 건 뭡니까? 대의 명분도 있어야 되고 후백제의 정치적인 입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의자왕을 위해선 이 정도 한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됐을 수도 있죠.
음, 정치적인 행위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요?
네, 뭐 충분히 이제 그렇게 볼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견훤이 기록에 보면은 군영 앞에다가 경애왕을 어, 데려다 놓고 자결을 하게 했다. 이제 이렇게 기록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 신라한테는 뭐 씻을 수 없는 수모를 안겨준 것이고, 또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백제, 후백제 입장에서는 우리의 힘이 이제 신라를, 신라의 왕을 이렇게 죽일 정도로 강력해졌다.
음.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건데, 그 반대로 보면은 반발심을 이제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여지도 충분히 있는 것이죠.
음.
공포를 느끼는 순간 움츠러들 수도 있지만
네.
네.
이게 과도하게 되는 순간 어차피 이렇게 되면 우린 다 죽는다.
어.
그러니까 끝까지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렇죠. 네.
백제가 통일하면 우린 다 죽어.
결사항전을 하게 하는 반작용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아니 견훤의 목표도 삼한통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결국 음. 신라의 민심을 얻어야 되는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선택을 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역사서에 이렇게 나옵니다. 견훤이 핍박하여 왕을 자살하게 하고, 어, 그 다음이 정말 충격적인데, 왕비를 강간하였으며 부하들이 왕비와 첩을 간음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음.
이러면 거의 막장이거든요, 이건.
뭔가 견훤이 성군으로서는 좀 글러먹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기만 한 게 아니라 본인도.
삼한을 통일하겠다라는 대의를 갖는다면 이 복수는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결국 삼한통일의 주인공은 포용의 리더 왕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라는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견훤이 빌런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악역으로 만든 거네요.
없는 거에서 만든.
굉장히 의도된 이, 이미지 메이킹을 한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후대에 의해서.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은 사실 기록이 이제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찾는 것, 뭐 그것보다는 당시에 이 견훤이 경애왕을 죽이고 또 왕비를 겁탈하고 후궁들한테 이제 몹쓸 짓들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했던 이제 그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제 견훤의 그런 행위를 과장하거나 아니면 좀 이제 거짓으로 부풀려서 이렇게 표현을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크거든요.
네.
패배자라는 이제 낙인 찍기. 당연히 이렇게 되면 견훤은 진짜 빌런이죠.
당시에 이런 소문이 났다면은 민심이 확 돌아섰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실보다는 여론에 휩쓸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견훤이 이렇게까지 나쁜 사람이었을까?
나쁜 사람이었을까?
야.
근데 생각을 해보면
<laughs> 네.
네.
경애왕이 지방의 호족들이나 백성을 살폈으면 그렇게 됐을 것이며 만약에 견훤이 사람들을 살피고 만약에 신라의 귀족들을 왕을, 경애왕을 대우해줬으면 그렇게 안 됐을 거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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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왕건이 통일을 했겠죠.
그러니까 억울하면 삼한을 통일하셨든가, 진짜.
어.
그러니까요.
아.
견훤이 잘 하다가 딱 한 번 어떻게 손찌검했는데 그게 소문이 이렇게 나섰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진짜. 네.